한 말씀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One Word One Mind 금요기도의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월 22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을 주소부터 함께 읽고 암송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이제 한 줄씩 저와 함께 암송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암송하면 따라서 암송해 주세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우리 마지막으로 화면을 보지 않고 암송해 보세요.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